중국의 전략수송기 와이 이십이 전 조용히 우리나라를 다녀갔습니다. 작년 와이 이십 전략수송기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올해도 육이오 전쟁 중 사망한 중국군 유해 송환 작업 때문에 와이 이십이 서해를 건너왔습니다.
On this dedicated airplane for the martyrs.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대한민국 정부는 육이오 전쟁 중 사망한 인민지원군 팔백이십오 구의 유해를 중국에 인도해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 차 유해 송환 작업 때는 백십칠 구, 얼마 전 팔 차 유해 송환 시 백아홉 구를 인도했는데요. 이번에 인도된 유해들 대부분은 화살머리 전투하고 백마고지 전투에서 사망한 공산군의 유해였습니다.
Of the remains and walk slowly towards the dedicated airplane
우리나라에서는 전혀 관심을 끌지 못한 뉴스였지만 중국은 전국적인 행사로 송환 전과정을 생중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팔 차 유해 송환 행사에 맞춰 중국에서 백마고지 전투를 조명하는 언론들도 있었는데요.
and take the rear back to China.
중국에서는 지금도 육이오를 항미 원조라고 하면서 자국이 승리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And since twenty fourteen till twenty nineteen, we are witnessing another one hundred seventeen remains of those Chinese volunteers coming back home.
더구나 최근 미국과 긴장관계가 확대되자 중국이 육이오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주장하는 일부 전투들을 테마로 애국주의 영화하고 드라마도 양산하고 있고요. 그런데 거의 뭐 패한 적이 없다고 우기는 중국이 보기 드물게 한국군에 패했다고 순순히 인정한 전투가 바로 백마고지 전투입니다. 그러면 중국은 백마고지 전투를 어떻게 보고 또 어떤 이유 때문에 패배했다고 할까요?
All of the coffins.
육이오 전쟁에 참가한 중공군을 중국은 당시 중국인민지원군이라고 불렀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이 유엔과 전쟁한다는 국제 여론의 압박을 피하기 위해서 중화인민공화국 정규군인 중국인민해방군과는 다른 직제와 편제로 구성했습니다. 모두 지원병인 것처럼 선전했지만 인민지원군 병사 대부분은 중국인민해방군 동북방면군 출신들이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터지자 중국 공산당은 천구백오십 년 칠월 칠일 혁명군사위원회를 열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이 군과 일이팔 포병단, 고사포병단, 공병, 운수병 등 총 이십오만 명의 병력으로 십삼 집단군을 창설해서 중국의 동북 지역을 관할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시월 유엔군이 평양에 입성하자 시월 십구일 밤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이 군과 포병 팔 사단, 고사포 일 연대들을 단동, 집안, 하구 등의 국경도시를 통해서 비밀리에 압록강을 건넜고 시월 이십삼일에는 포병 일 사단, 포병 이 사단 이십구 연대, 공병 사 연대, 공병 육 연대 또 압록강을 건넜습니다.
백마고지는 철원의 북서쪽에 있는 삼백구십오 고지를 지칭하는 단어로 중국 측에서는 삼백구십사 점 팔 고지로 불렀고 백마가 누워있는 것 같다고 해서 백마고지라고 알려졌습니다. 일단 이것은 철원평야의 감시와 통제가 가능한 전략적 요충지였고 고지를 점령한다면 미 구군의 주요 전선을 고대산 일선으로 후퇴시킬 뿐만 아니라 서울로 연결되는 유엔군의 보급로를 마비시켜서 향후 작전과 휴전회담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만드는 전략 요충지였습니다. 백마고지 정면은 중공군 사십이 군이 담당하다 천구백오십이 년 삼십팔 군으로 교체했습니다. 삼십팔 군은 예하의 백십사 사단을 백마고지 우측, 백십삼 사단을 백마고지 좌측에 배치했고 예하 백십이 사단을 예비사단으로 후방에 주둔시켰습니다. 그리고 백십사 사단은 삼백사십일 연대를 백마고지 우측에, 삼백사십 연대를 좌측에 놓고 삼백사십이 연대를 사단 예비대로 배치했습니다. 반면 미 구군에 소속되었던 한국군 구사단이 철원 북부 지역 방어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백마고지는 구사단이 담당하고 있는 방어선의 중앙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백마고지 전투는 원래 중공군이 계획한 천구백오십이 년 이 단계 반격작전에 있는 소규모 전투로 중공군 삼십팔 군은 이 개 연대 정도 병력이면 백마고지를 쉽게 점령할 수 있다고 판단했었습니다. 한국군 일 개 연대가 지키는 백마고지를 이 개 연대의 병력으로 공격할 작전이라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게 삼십팔 군의 초급 장교인 곡진교가 탈영해서 한국군에 귀순해버리면서 소규모 전투가 대규모 전역 전투로 확대됐고 이 단계 반격작전에 참가한 중공군 부대 중 유일하게 진지를 점령하지 못한 압록강을 넘어 전투가 시작된 이래 한국군에 패한 최초의 전투로 기록됩니다. 곡진교의 계급이 낮아서 세부적인 작전 내용은 누출되지 않았지만 한국군과 유엔군은 삼십팔 군이 곧 공격한다는 정보는 얻게 됩니다. 이에 미 구군 이하 삼 사단은 한국군 구 사단 후방으로 이동해서 지원에 나섰고 여기에 미 오 항공대의 공중지원, 미 구군 이하 포병부대들도 무제한 화력을 구 사단에 지원하는 임무를 부여받습니다. 구사단 사령부는 곡진교가 투항한 당일 긴급회의를 열어서 백마고지를 담당하고 있는 삼십 연대 소속 삼 대대를 백마고지에 전진 배치시켰고 여기에 이 개 탱크 중대가 삼 대대를 지원하게 했습니다. 구사단은 시월 육일 전투가 시작되기 전까지 백마고지에 한 개의 대대병력을 추가 배치했고 이백오십오 고지에는 이십팔 연대 소속 세 개 대대병력을 집결시켰습니다. 유엔군의 포병과 공군은 삼 일부터 전투가 시작되기 전까지 삼십팔 군의 집결지와 포병진지, 교통로 등의 수차례 포격과 폭격을 가했습니다.
삼십팔 군은 곡진교가 투항한 사실을 시월 삼일 당일 발견합니다. 삼십팔 군 사령관인 강용희는 곡진교가 한국군에 투항했다는 보고를 받고 작전을 계획대로 밀고 나갈지에 대해 고민에 빠집니다. 한편으로는 작전 계획이 유엔군에 알려져서 기습 효과를 내기 어렵고 한국군도 충분한 방어 태세를 갖춰서 중공군이 큰 피해를 입을 거라는 부분과 또 다른 한편으로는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작전이고 삼십팔 군이 중공군의 에이스 부대라는 자부심에 병사들의 사기를 높일 필요도 있었고 이 차 반격작전은 전 전선에서 동시 작전을 펼쳐야만 최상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상황이라 이런 대규모 작전을 취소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강용희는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상급 부대인 제삼 집단군의 지휘를 요청했지만 왕근산 당시 제삼 집단군 사령관은 삼십팔 군 스스로 판단하라고 명령합니다. 이에 강용희는 삼십팔 군의 전투력이라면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만약 공격이 실패한다 해도 전체 전선에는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을 거라 판단했습니다. 당시 강용희는 한국군의 전투력을 장개석의 국민당 군대보다도 떨어지는 수준이라고 얕잡아 봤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육일 삼백구십오 전투는 삼십팔 군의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육 일부터 십사 일까지 구 일간 백마고지는 스물네 차례 주인이 바뀌었고 중공군의 병력도 최초 이 개 연대 병력에서 사 개 연대로 총 만 오천여 명 이상의 병력이 투입됐습니다. 한국군 구사단도 전투가 가장 치열했던 시기에는 일곱 개 대대가 넘는 병력을 투입했고 여기에 지원 병력까지 합하면 유엔군도 약 만 팔천 명 이상의 병력을 백마고지에 투입했습니다. 중공군 삼십팔 군은 구 일간 열두 차례 공격을 시도했지만 결국 고지를 점령하지 못했고 시월 십사일 철원 동부 지역에서 삼각고지 전투가 시작되자 삼십팔 군이 십오일 새벽부터 백마고지 전선에서 병력을 철수하면서 전투는 종료됩니다. 한국군 구사단은 중공군 만 사천여 명 사살에 구사단 피해는 삼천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기록했고 미 구군의 보고서에는 중공군 부상 사천여 명, 사망 오천여 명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중공군 기록에는 지원군 사상자 육천칠백여 명, 한국군 사상자 구천사백여 명이라고 나옵니다. 백마고지 전투의 승리로 한국군 구사단은 백마부대라는 칭호를 얻었고 김종호 당시 구사단장은 전후 육군사관학교 교장, 육군참모총장이자 합참의장으로 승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은 백마고지 전투 패배 원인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삼십팔 군의 능력이 부족하거나 작전 계획을 잘못 수립한 게 아니다. 아군의 작전 계획을 아는 반역자가 한국군에 투항하면서 작전 계획을 사전에 인지하게 된 한국군의 중국 지원군이 패한 전투다. 삼십팔 군은 구 일 동안 주야간 없이 격렬한 전투를 치렀지만 결국 전선에서 철수했다.
뭐 이렇게 패배 원인은 오로지 반역자 한 명 때문에 발생했다고 결론 짓습니다. 공격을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구 일간 열두 번이나 공격해서 고지 쟁탈전을 벌였는데 변명치고는 조금 궁색합니다. 반면 대한민국 국방부 전사편찬위원회에서 발간한 육이오 전쟁 주요 전투편에는 백마고지 전투를 이렇게 정리해 놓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